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 십 번 철인황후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칠 번 광명마마와 외곽으로 팔 번 무영천마, 안쪽 이 번 우아한 여정이 근소하게 선위권에서 중위권 삼 번 돈마세상과 인코스 일 번 소나기, 한가운데서 오 번 로망 삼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. 삼 코너 곡선 임재경에서 십 번 철인황후가 삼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가장 외곽으로 팔 번 무영천마와 문현진 기수, 안쪽 일 번 소나기와 이 번, 이 번 우아한 여정이 근소하게 삼, 사 위권 다툼 펼치면서 십 번, 팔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십 번 철인황후 삼 세 말 이번 경주 관심마인 십 번 철인황후와 안쪽에서는 일 번 소나기, 바깥쪽 밀려있는 팔 번 무영천마와 다시 한번 이 번 우아한 여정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철인황후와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에 두 마리가 뭉친 채 바깥쪽 팔 번 무영천마와 대각선 안쪽 일 번 소나기가 근소하게 삼 위권 밀려있습니다. 선두는 임조기세 십 번 철인황후 단독 선두 붙잡고 바깥쪽 팔 번 무영천마, 이 위권에 네 마리가 뭉친 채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사 번 동방여자가 힘을 냅니다. 십 번, 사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일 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뒤처지는 말 없이 무난한 출발을 보입니다. 초반에는 안쪽에서 이 번 스위트벨 진겸 기수와 함께 안쪽 선행을 모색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팔 번 영광의 클리어 서성훈 기수와 함께 따라붙으면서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삼 위로는 안쪽에서 오 번 플렉스탑 송경윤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십일 번 투투퍼포 김호수 기수와 함께 바깥쪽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선두권 끝자락에 합류해 나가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이 번 스위트벨과 바깥쪽에서 팔 번 영광의 클리어 이 두 마리가 다투고 오 번 플렉스탑 뒤쪽에서 십일 번 투투퍼포, 구 번 스무스킥이 사 위로 따라오고 칠 번 만보시대가 오 위, 그리고 사 번 고스트문과 십 번 탑큐, 뒤쪽에서 삼 번 스윙킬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이 번 스위트벨 그리고 팔 번 영광의 클리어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만보시대, 가운데에서는 구 번 스무스킥, 바깥쪽에서는 오 번 플렉스탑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팔 번 영광의 클리어, 이 번 스위트벨을 조금씩 넘어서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로 도약하고 있는 팔 번 영광의 클리어, 직전 경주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기 위해 팔 번 영광의 클리어 단독 선두 여유롭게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. 경주마 커리어 첫 승을 가볍게 달성해내는 팔 번 영광의 클리어 그리고 이 번 스위트벨.
경주리 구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영지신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와 강수환 기수가 이 위권 자리했고 바깥쪽에서 팔 번 메이저가 안쪽으로 일 번 신천항우와 맞서면서 삼, 사 위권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편 십 번 우승기운이 반마신차 오 위권 바깥쪽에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삼 번 영지신, 삼 세 암말 임조경세 삼 번 영지신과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 근소하게 앞서 나오면서 육 번, 삼 번, 십 번, 일 번, 팔 번 그들을 외곽으로 구 번 한라향과 중위권 안쪽 오 번 우아우아 하위권에 이 번, 사 번, 칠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삼 번 영지신과 바깥쪽 육 번 돈마천하가 먼저 앞서면서 삼 번, 육 번, 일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육 번 돈마천하 안쪽에서는 관심마인 삼 번 영지신이 근소하게 이 위권 밀려있고 삼 위권의 바깥쪽 일 번 신천항우가 근소하게 이 위권 늘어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육 번 돈마천하와 강수환 기수가 삼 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일 번 신천항우 안쪽 구 번 한라향이 삼 위권 밀려있고 십 번 우승기운과 팽팽합니다. 구 번, 십 번 두 마리 삼, 사 위권 다툼 선두는 육 번 돈마천하가 구축에 나섭니다. 바깥쪽 원육세 일 번 신천항우 안쪽 육 번 돈마천하가 선두로 육 번, 일 번, 구 번, 십 번, 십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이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일 번 승리찬사 게이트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팬텀킹과 십 번 캡틴 코리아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고 안쪽에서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스투카 이성재 기수와 함께 삼 위, 그리고 구 번 어메이징 원까지 이 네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중위권에서는 안쪽 오 번 커먼 글로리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보령적토마, 그 바깥쪽 팔 번 베스트 워리어, 그 뒷선에서는 일 번 승리찬사와 사 번 루피너스, 최후미에서는 육 번 도쿄케이, 권오찬 기수와 함께 육 번 도쿄케이가 최후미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고 있는 십 번 캡틴 코리아입니다. 직전 경주 준우승으로 가능성을 보여줬던 십 번 캡틴 코리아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팬텀킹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 선에서는 삼 번 스투카와 구 번 어메이징 원 이 두 마리가 기회를 노리고 그 바깥쪽 칠 번 보령적토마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이, 삼 위권 접전 승부에 합류했습니다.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는 지금까지 십 번 캡틴 코리아와 십일 번 팬텀킹 이 두 마리의 선두권 다툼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칠 번 보령적토마, 구 번 어메이징 원, 삼 번 스투카, 그 뒤쪽은 오 번 커먼글로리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듭니다. 직선주로 십 번 캡틴 코리아, 십일 번 팬텀킹 두 마리의 외곽 게이트 말들이 걸음을 내는 가운데 십일 번 팬텀킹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 자리를 가져왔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 삼백 미터입니다. 십일 번 팬텀킹, 직전까지 최고 성적은 오 위였던 십일 번 팬텀킹이 경주마 커리어 첫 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. 십일 번 팬텀킹 가운데에서 선두로 달리고 있고 안쪽에서는 오 번 커먼글로리 이 위로 올라서고 바깥쪽 칠 번 보령적토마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팬텀킹 안쪽에서 오 번 커먼글로리, 바깥쪽에서 칠 번 보령적토마, 십일 번 팬텀킹 선두를 버텨내면서 결승선을 결국 가장 먼저 통과했고 안쪽 오 번 커먼글로리, 칠 번 보령적토마까지 십일 번, 오 번, 칠 번 순이었습니다.
금요 제주경마 삼 경주 천 미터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오 번과 칠 번 그리고 외곽쪽으로 구 번 제이킹 따라붙습니다. 오 번 흑룡전사와 구 번 제이킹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가장 외곽 쪽에 있었던 십 번 글라가게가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 위까지 선두 오 번 흑룡정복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고 구 번 제이킹이 삼 위까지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성산돌풍이 사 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 쌍용신화와 일 번 철선녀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입니다. 이 마, 삼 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십 번 글라가게와 구 번 제이킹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 철선녀, 이 번 쌍용신화, 바깥쪽 팔 번 성산돌풍은 사, 오 위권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오 번 흑룡정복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는 십 번 글라가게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 구 번 제이킹, 일 번 철선녀도 거리 좁히면서 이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흑룡정복 잡고 있고 구 번 제이킹의 역주가 돋보이고 일 번 철선녀도 안쪽을 파고들고 바깥쪽으로는 이 번 쌍용신화도 거리 좁히고 뒤쪽에서는 삼 번 한백돌파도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치고는 구 번 제이킹과 안쪽에 있는 오 번 흑룡정복, 일 번 철선녀, 그 뒤쪽 바깥쪽으로 삼 번 한백돌파까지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구 번, 삼 번, 오 번 세 마리 싸움에 뒤쪽에서는 일 번, 사 번 따라붙습니다. 구 번 제이킹이 선두, 바깥쪽 삼 번 치고 나면서 구 번, 삼 번, 오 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육 번 헤비듀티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희망군주, 삼 번 닥터솔라, 그리고 외곽에 있는 팔 번 데지크라운까지 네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선두그룹 오 위에는 사 번 골드마스크, 그 뒤를 쫓는 십 번 월드태양이 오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려봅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육 번 헤비듀티, 가장 선두로 뒤쪽에 있는 열 마리를 이끌고 있고 최하위권에는 구 번 원더로드와 함께 안쪽 칠 번 환희뱅크, 오 번 플라잉 아이스 등이 뒤쪽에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헤비듀티가 앞선 채로 안쪽 이 번 희망군주, 바깥쪽 팔 번 데지크라운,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월드 태양도 안쪽에 있는 말들과 거리차를 좁힌 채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그룹. 그 뒤쪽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은 삼 번 닥터솔라와 일 번 하이레벨, 그 뒤를 쫓는 말 칠 번 환희뱅크 등이 뒤쫓고 있습니다. 선두 변함없습니다. 육 번 헤비듀티가 아직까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. 반마신차 머리차까지 좁혀보려는 팔 번 데지크라운, 여기에 십 번 월드태양이 바깥쪽에서 안쪽에서 차분하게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는 이 번 희망군주까지 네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육 번 헤비듀티가 유지는 가운데 안쪽에 있는 이 번 희망군주가 걸음을 내면서 바깥쪽에 있는 육 번 헤비듀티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이 번 희망군주입니다.
직전 세 경주 연속 순위권에 들었던 이 번 희망군주가 안쪽에서 종반 선두로 부상했고 그 뒤를 쫓는 육 번 헤비듀티가 이 위로 쳐졌고 바깥쪽 십 번 월드태양이 삼 위입니다. 선두 거리차 벌려나갑니다. 이 번 희망군주 안쪽 남은 거리 오십 미터, 이 번 희망군주 선두, 육 번 헤비듀티가 그 뒤를 따르고 있고 거리차 좁혀나가는 십 번 월드태양까지 이 번, 육 번, 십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창포검, 바깥쪽으로 사 번 대향연, 그리고 칠 번 진검승부, 팔 번 멋진기상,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진검승부와 팔 번 멋진기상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뒤쪽에서는 오 번 수라왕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창포검이 가세를 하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 빅이벤트 따라붙으면서 오 번, 삼 번, 일 번 세 마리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 진검승부가 계속 앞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멋진 기상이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, 외곽쪽으로 삼 번 빅이벤트 따라붙으면서 칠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오 번 수라왕, 일 번 창포곰이 사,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이제 삼 코너 들어섭니다. 안쪽 칠 번 진검승부, 바깥쪽 팔 번 멋진 기상, 삼 번 빅이벤트 여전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 이 마신은 삼 마신가량 뒤쪽에서는 오 번 수라왕이 사 위로, 안쪽 일 번 창포곰이 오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북문대로가 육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멋진 기상과 삼 번 빅이벤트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안쪽 칠 번 진검승부가 조금씩 밀립니다. 그 뒤쪽에서는 일 번 창포검, 오 번 수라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팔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팔 번 멋진 기상이 선두를 이끕니다. 그 뒤쪽 육 번 힐링 대륙이 안쪽을 빠르게 파고들면서 이 위 싸움에 가세합니다. 바깥쪽에서 오 번 수라왕 따라붙으면서 육 번, 오 번 그리고 뒤쪽 구 번 팔팔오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는 팔 번 멋진 기상이 잡고 있습니다. 육 번 힐링 대륙이 이 위까지, 구 번 팔팔오가 막판에 삼 위까지, 육 번 힐링 대륙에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. 육 번이 안쪽 팔 번과 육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팔 번 이 위까지, 막판 십 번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팔 번, 십 번 앞서면서 천백십 미터 사 경주 결승선 통과합니다.
부산 경남의 제사 경주 일 등급 이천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카탈리나 마린을 넘어서는 바깥쪽의 말들입니다. 벌교의 꿈과 함께 안쪽 두 마리 디스파이트 윈과 정문코비, 그리고 바깥쪽 마하타이탄, 이렇게 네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한 채 일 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벌교의 꿈이 앞서 있습니다. 하위권에 뒤처져 있는 말은 클린샷과 하늘전사 두 마리가 크게 뒤처져 있는 상황. 선두 앞서 나가는 말은 팔 번 벌교의 꿈입니다. 벌교의 꿈, 진겸기수와 이번 경주 첫 호흡, 그 뒤를 따르는 말 정문코빗과 마하타이탄. 정문코빗은 근 일 년 만에 이천 미터 장거리 경주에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벌교의 꿈, 그리고 이 위까지 올라서는 마하타이탄, 그 뒤쪽 쫓는 말이 디스파이트 윈까지 삼 번 정문 코빗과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러브킹이지도 그 뒤에서 사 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마하타이탄과 정문 코빗, 사 위권의 러브킹이지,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말이 클린원입니다. 지난 특별경주에서 칠마 신차 여연승을 거뒀던 클린원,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선두 아직까지 지키고 있는 벌교의 꿈이 앞서 있습니다. 이마신차 뒤쪽에서는 마하타이탄이 이 위, 삼 위는 안쪽에 있는 정문 코빗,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를 이동하기 시작합니다. 벌교의 꿈을 앞세우고 안쪽 정문 코빗과 마하타이탄 두 마리가 이, 삼 위, 사, 오 위에는 러브킹이지와 함께 클린원까지 다섯 마리가 앞서 있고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육, 칠 위권에는 카탈리나 마린과 함께 디스파이트 윈이 뒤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바깥쪽에 있는 벌교의 꿈, 안쪽에서 넘어서려는 정문 코빗, 이렇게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정문 코빗입니다. 그 뒤를 쫓는 안쪽 디스파이트 윈과 바깥쪽에 있는 정문 코빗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고 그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 오 번 클린원이 안쪽에 있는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, 선두 지키고 있는 정문 코빗입니다. 근 일 년 만에 장거리 경기 출전해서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, 안쪽에 걸음을 내고 있는 디스파이트 윈 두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지면서 안쪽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안쪽 디스파이트 윈이 선두 뺏어냈습니다. 선두 안쪽에 있는 디스파이트 윈이 선두, 그리고 삼 번 정문 코빗, 그 뒤를 일 번 카탈리나 마린까지 이 번, 삼 번, 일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이번 경주 일 등급 이천 미터 경주.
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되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 선두 안쪽에서 삼 번 운주자랑, 한건대에서 오 번 강력신화, 안쪽 이 번 라스트타임, 외곽으로 십 번 돈마맨까지 빠른 출발, 십 번, 삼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가장 외곽으로 강선기세 십 번 돈마맨이 선행에 나서면서 안쪽 삼 번 운주자랑이 근소하게 선입권, 바깥쪽 이 번 라스트타임과 오 번 강력신화, 외곽으로 칠 번 차차웅, 안쪽 중위권에 일 번 정정당당, 하위권에 팔 번, 구 번, 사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돈마맨이 잡고 있습니다. 사세 수마린 십 번 돈마맨. 연속해서 삼 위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십 번 돈마맨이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고 있고 바깥쪽 칠 번 차차웅과 장우성 기수 일마신차, 안쪽 삼 위권 대각선 삼 번 운주자랑과 바깥쪽 이 번 라스트타임이 삼, 사 위권 포진 대체, 중위권 안쪽 일 번 정정당당이 계속해서 인코스를 파고듭니다. 선두 십 번 돈마맨과 바깥쪽 칠 번 차차웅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나갑니다. 십 번, 칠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강선기세 안쪽 십 번 돈마맨과 바깥쪽 칠 번 차차웅, 그리고 인코스 이 번 라스트타임, 다시 한번 안쪽 삼 번 운주자랑과 맞선 가운데 종반 네 마리의 사 파 전속, 선두는 십 번 돈마맨과 강수환 기수가 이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장우성의 차차웅, 다시 한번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삼 번 운주자랑과 바로 뒤편 일 번 정정당당, 외곽으로 이 번 라스트타임, 안쪽 구 번 행운대통까지 삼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선두는 십 번 돈마맨과 이 위권 세 마리가 뭉칩니다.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일 번 정정당당, 선두는 십 번 돈마맨, 십 번, 일 번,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의 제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이 번 굿데디와 일 번 제트캐시. 그러나 바깥쪽에서 빠르게 안쪽에 있는 이 번 굿데디와의 거리차를 좁히는 바깥쪽 외곽의 말들입니다. 그중에서 팔 번 대길 히어로와 구 번 스타파크가 함께 나서면서 이 번 굿데디와의 거리차를 좁힙니다. 선두 이 번 굿데디, 그리고 그 뒤를 쫓는 팔 번 대길 히어로 이 위, 삼 위는 안쪽 삼 번 페이트와 함께 바깥쪽 두 마리 구 번 스타파크와 칠 번 플라잉 더 포드입니다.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두 마리 선두마입니다. 팔 번 대길 히어로가 이 번 굿데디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섭니다. 팔 번 대길 히어로와 이 위로 쳐져 있는 이 번 굿데디, 그리고 이 삼 마신 뒤쪽에서 삼, 사 위는 구 번 스타파크와 칠 번 플라잉 더 포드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 안쪽 삼 번 페이트가 오 위입니다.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 사 번 유림스카이와 그리고 외곽 게이트를 받았던 십일 번 파워타임, 이렇게 일곱 마리가 앞서면서 삼 코너를 진입했습니다. 하위권에 쳐져 있는 일 번 제트캐시와 함께 십 번 금화브리스크, 그 다음에 그 뒤를 오 번 폼페이가 뒤쫓으면서 세 마리가 하위권에 쳐져 있는 모습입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팔 번 대길 히어로, 안쪽에서 이 번 굿데디 차분하게 이 위권으로 경주를 막판 풀어나갑니다. 거리차 좁혀나가는 구 번 스타파크도 안쪽 두 마리와 거리차를 좁힌 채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세 마리가 앞서 있는 채로 앞선 말 팔 번 대길 히어로, 안쪽에 이 번 굿데디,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스타파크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직선주로 시합이 시작됐습니다. 안쪽 이 번 굿데디, 바깥쪽 걸음을 내는 구 번 스타파크입니다. 선두 이 번 굿데디와 함께 바깥쪽 구 번 스타파크, 그리고 외곽에 있는 육 번 캐리비안 베이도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. 구 번 스타파크와 안쪽 이 번 굿데디, 여기에 걸음을 내는 바깥쪽 육 번 캐리비안 베이까지 안쪽 말들을 단숨에 따라가는 바깥쪽 종반 선두는 육 번 캐리비안 베이가 종반 선두로 올라섭니다. 육 번 캐리비안 베이, 그리고 그 뒤를 쫓는 사 번 유림스카이와 안쪽에서 올라서는 십일 번 파워타임까지 육 번, 사 번, 십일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경주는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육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바깥쪽에서 팔 번 리치 디바인과 외곽으로 십 번 백호역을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팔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 사 번 성공기원과 김홍건 기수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사 번, 팔 번, 이 번, 일 번 네 마리가 맞붙었고 중위권의 십 번 백호역을 차분한 전개로 중위권 바깥쪽, 하위권의 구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성공기원과 김홍건 기수 반마신차, 바깥쪽 팔 번 리치 디바인과 맞선 가운데 문현직세 바깥쪽 팔 번 리치 디바인 근석의 머리채 접전 펼치면서 사 번, 팔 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바로 뒤편 이 번 특급열차 박재희 기수, 안쪽 대각선에서는 삼 위권에서 일 번 광명성호, 사 위권 바깥쪽 십 번 백호여걸과 삼, 사 위권 다툼 펼칩니다.
사 번 성공기원과 팔 번 리치디바인이 삼 코너 곡선을 빠져나옵니다. 바깥쪽 이 번 박재기세 특급열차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가면서 바깥쪽 십 번 백호역을 근소하게 사 위권 안쪽으로 일 번 광명성과 차츰 뒤로 쳐지면서 사 번, 팔 번, 십 번, 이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사 번 성공기원과 바깥쪽 팔 번 리치디바인, 그 안쪽에서는 십 번 백호역을 파고들고 있고 사 번, 십 번 두 마리의 경합 외곽으로 이 번 특급열차 박재기세가 노려나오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십 번 백호역을, 그러나 바깥쪽 이 번 특급열차와 다시 한번 안쪽 파고들고 있는 팔 번 리치디바인, 그 안쪽에서 구 번 경성선이 삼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선두는 십 번 백호역이 규칙에 나섰고 임정현 기세 십 번 백호역을 삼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. 십 번 백호역의 선두에 안쪽 구 번 경성토가 팔 번 리치디바인, 십 번, 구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부산 경남 제육 경주 시작했습니다. 팔 번 금화 도미넌트, 그리고 오 번 비케이 댄싱걸, 그리고 사 번 해피태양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사 번 해피태양이 반마신차로 앞서기 시작했고 바깥쪽 머리차로 좁히는 오 번 비케이 댄싱걸, 안쪽 삼, 사 위는 팔 번 금화 도미넌트와 이 번 경남 드래곤이 그 뒤를 쫓으면서 일 위부터 사 위까지 형성해 있습니다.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삼 번 비케이 제나입니다. 바깥쪽 구 번 포켓 밀리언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타마쿠즈킹, 그리고 바깥쪽 외곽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십일 번 청호보스까지 선두는 사 번 해피태양이 지키고 있습니다. 강량, 감량 이 점 일 번 경주 살릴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직선주로 선두 지키고 있는 사 번 해피태양, 바깥쪽에서 반마신차까지 추격하는 오 번 비케이 댄싱걸입니다. 여기에 삼 위부터 오 위까지는 팔 번 금화 도미넌트, 안쪽 삼 번 비케이 제나, 여기에 이 번 경남 드래곤까지 선두인 사 번 해피태양과 바깥쪽 오 번 비케이 댄싱걸 두 마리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한가운데 삼 번 비케이 제나입니다. 안쪽 사 번 해피태양이 버틸 수 있을지, 바깥쪽에서 위협하는 삼 번 비케이 제나, 안쪽 사 번 해피태양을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삼 번 비케이 제나와 사 번 해피태양, 안쪽 이 번 경남 드래곤까지 삼 번, 사 번, 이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연소, 바깥쪽에 육 번 일품가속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외곽 쪽으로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오 번 경성제일이 가세를 합니다. 선두는 삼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육 번과 구 번, 십 번 세 마리가 이 위 삼, 안쪽에서 오 번 경성제일도 따라붙습니다. 육 번 일품가속이 이 위까지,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는 바깥쪽 삼, 사, 이, 삼, 선두는 여전히 삼 번 연소가 잡고 있습니다. 삼 마신 이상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육 번 일품가속과 바깥쪽에는 구 번 전설파도 이제 두 마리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 십 번 명문대부, 안쪽에서는 오 번 경성제일이 사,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
삼 코너 들어섰습니다. 삼 번 연소 여유있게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후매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. 육 번 일품가속은 여전히 이 위로 구 번 전설파도가 그 뒤쪽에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육 번, 구 번, 십 번, 사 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삼 번 연소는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육 번 일품가속이 계속 따라붙으면서 삼 번과 육 번 싸움으로 이어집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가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구 번 전설파도와 십 번 명문대부의 바깥쪽 역주가 보이고 사 번 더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안쪽에는 육 번 일품가속과 이 위 싸움을 펼칩니다. 선두는 삼 번 연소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육 번 일품가속 이 위까지 구 번 전설파도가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외곽 쪽에서는 십 번, 사 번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삼 번, 삼 번, 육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팔 번 메스테리맨 게이트 이탈 매끄럽지 못했습니다. 초반에는 구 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달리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아노로즈, 그리고 그 안쪽에서 사 번 석세스 모카 최영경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면서 이 세 마리의 선두권, 뒤쪽에서는 십 번 블랙볼트 박재희 기수와 함께 사 위로 따라가고 안쪽 삼 번 신촌독수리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질주열정 가운데를 파고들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이 번 판타스틱 블루, 안쪽에서 일 번 블루모, 가운데에서는 십일 번 록앤드롤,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팔 번 메스테리맨과 안쪽 육 번 블랙웨이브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삼 코너를 가장 먼저 진입하고 있는 구 번 레몬파이입니다. 서승훈 기수와의 첫 번째 호흡, 구 번 레몬파이가 가장 먼저 코너주로 진입하고 있고 안쪽에서 사 번 석세스 모카, 바깥쪽에서 오 번 아너로드, 이 두 마리가 이 선을 구축하면서 세 마리의 선두권, 그 뒤쪽에서는 삼 번 신촌독수리, 가운데에서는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칠 번 질주열정, 바깥쪽 십 번 블랙볼트 박재희 기수와 함께 따라붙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면서 wire to wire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석세스 모카, 바깥쪽에서는 구 번 레몬파이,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레몬파이가 현재까지는 조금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석세스 모카, 칠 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사 번 석세스 모카가 구 번 레몬파이를 추격하면서 이 두 마리가 일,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칠 번 질주열정과 가운데 십일 번 록앤드롤, 이 두 마리가 삼 위권 다툼, 구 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올라서면서 격차를 여유있게 벌리고 있습니다. 구 번 레몬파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우승을 맛봤습니다. 뒤쪽에서는 사 번 석세스 모카, 그리고 십일 번, 십일 번 록앤드롤까지.
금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대명성, 바깥쪽으로 빠르게 칠 번 원동이트 따라붙으면서 이 번 칠 번 앞서고 있고 오 번 웅진대성이 가세를 합니다. 바깥쪽 오 번 웅진대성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대명성과 선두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선두는 이 번 대명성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, 뒤쪽에서는 칠 번 원동이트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백점불태도 거리를 좁힙니다. 선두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마시 정도 앞서고 있고 바깥쪽 사 번 금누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대명성과 사 번 금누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웅진대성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 칠 번 원동이트가 사 위로 일 번 백점불태 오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삼 번 백두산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사 번 금누리와 웅진대성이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, 삼 번, 칠 번이 오, 육 위, 사, 오 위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섭니다. 그러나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 따라붙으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이제 선두 싸움은 세 마리 싸움입니다. 이 번 대명성과 오 번 웅진대성, 사 번 금누리까지 그 뒤쪽에서는 삼 번 백두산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일 번 백점불태와 뒤쪽에서 칠 번 원동이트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 이 번 대명성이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삼 번 백두산의 역주가 보면서 삼 번이 안쪽에는 이 번 대명성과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. 이 번, 삼 번 두 마리 접전, 삼 번 백두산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 대명성, 삼 번 백두산 두 마리 접전, 그리고 팔 번과 육 번, 오 번의 삼, 사, 이, 삼, 이 번, 삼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가장 바깥쪽 게이트에서 출발한 십일 번 퀸 야라 서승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를 노리고 있습니다. 그 안쪽 칠 번 오아시스 위너 가운데, 그리고 가장 안쪽에서는 사 번 글로벌 위크, 사 번 글로벌 위크가 걸음을 내면서 사 번 글로벌 위크와 십일 번 퀸야라 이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습니다. 이 선에서는 안쪽 삼 번 서기오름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오아시스 위너, 그 뒷선에서는 이 번 쿨러닝, 바깥쪽 칠 번 오아시스 위너와 그 뒤쪽에는 육 번 톱 오브 더 트리, 그리고 오 번 탱그레까지 선두권 말들 뭉쳐서 달리고 있습니다. 후미권에서는 팔 번 최강무지개, 그리고 구 번 탑드림, 십 번 부경라이언까지 사 번 글로벌 위크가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가운데에서는 십일 번 퀸야라 그리고 칠 번 오아시스 위너가 바깥쪽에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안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서기오름이 이 선 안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사 번 글로벌 위크 진겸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. 십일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사 번 글로벌 위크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퀸야라, 그리고 가장 바깥쪽 칠 번 오아시스 위너, 안쪽에서는 삼 번 서기오름도 걸음을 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삼 번 서기오름, 사 번 글로벌 위크 이 두 마리가 안쪽에서 선두권 다툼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오아시스 위너 정도윤 기수와 함께 추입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안쪽에는 이 번 쿨러닝까지 사 번 글로벌 위크와 삼 번 서기오름 이 두 마리가 안쪽에서 선두권 다툼, 남은 거리 이제 이백 미터입니다. 사 번 글로벌 위크 현재까지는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안쪽에는 삼 번 서기오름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이 번 쿨러닝까지 사 번 글로벌 위크 진겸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도약했습니다. 그리고 삼 번 서기오름, 이 번 쿨러닝까지.